안녕하세요, 썰렘주의입니다. 이근 대위, 왓챠의 가짜 사나이에서 교관으로 등장해 인기를 얻었죠. 재치도 넘쳐 유행어를 많이 만들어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사람들은 이근 대위를 욕하는 걸까요? 오늘의 썰은 이근 대위, 어디까지가 아니입니다. 이근 자신도 연예계 활동에 관심이 많았기에 그의 활동은 활발했습니다. 인기에 힘입어 광고도 예능도 자주 출연했죠. 하지만 이근은 지금껏 꾸준히 거짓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는 전역 후 예비군에 불참석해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기도 했는데요. 이 정도는 양반이었죠. 세월호 사건 여러분도 기억하시죠? 혹시 초반 수색 작업에 난항이 많았던 것도 기억하시나요? 이때 이근은 미국팀으로 참가했는데요. 미국인들과 팀을 결성했던 건 특수장비가 있어서였다. 한국 쪽의 자존심과 세력 싸움으로 나는 사람을 구조하지 못했다. 고 했지만 사실은 달랐습니다. 미국이 갖고 있다던 특수장비는 한국에도 있었고 한국은 전문가들의 판단에 따라 특수장비를 사용하지 않기로 결정했지만 미국팀에 간 것이었죠. 또 미국 잠수부는 명당 삼천만 원의 일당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선 비용이 과하다며 후불로 지불하겠다고 했지만 미국이 거절하며 또 다른 추가 조건도 내걸었죠. 자신들을 분석해선 안 되고 한국의 잠수부들은 잠수하면 안 되며 필수적으로 떠있어야 하는 바지선 또한 철수할 것을 요구했죠. 미국은 이 조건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이억의 항공료를 요구하기까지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자존심과 세력 싸움이었을까요? 이후 이근에게 범죄 전과가 있다는 사실까지 밝혀졌습니다. 이근이 후배에게 이백만 원을 빌리고 팔 년 동안 갚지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이었죠. 논란이 일자 이근은 다 갚았다며 반박했는데요. 이근의 지인이라 주장하며 후배를 욕하는 유튜브 댓글을 고정하는 등의 찌질한 행위까지 선보였죠. 결국 후배는 증거들을 공개했고 이근이 이백만 원을 갚지 않았다는 사실이 명백해졌습니다. 증거가 나오고 비난 여론이 일자 그제서야 자신이 다 갚은 줄 알았다며 오해라고 변명했죠. 하지만 갚겠다고 하고 연락도 받지 않은 점, 후배를 비난하는 댓글을 고정한 것엔 여전히 의문이 남고 있습니다. 성추행 사건은 말할 것도 없겠죠? 씨씨티비에 내가 성추행하지 않았다는 증거가 있는데 법원에선 증거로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씨씨티비를 제출한 것은 검사 측이었으며 이는 증거로 받아들여져 판결문에서도 판결에 사용했다 적혀있었죠. 또한 증언한 사람이 한 명뿐이라 했지만 이도 거짓으로 드러났는데요.
전 국민들에게 거짓말한 적 없습니다.
라는 발언 또한 거짓말이라 논란이 됐습니다. 예전에 폭행을 했던 전과도 드러났으나 별다른 해명은 없었죠. 심지어 국가를 상대로 군입학생 연수비를 먹튀한 전적도 있었는데요. 스포츠 경향과의 인터뷰에서 이근은
평생 군인의 길을 가려 했는데 왕따를 당해 전역을 신청했다.
는 취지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무도 나에게 연수비를 토해내라 하지 않았다.
며 사랑하는 한국에 배신을 당했다는 취지로 말했는데요. 그러나 자신이 서명해야 하는 군입학생 서약서를 보면 반납 의무가 명시되어 있고 그의 아버지 또한 한글에 능통한지라 비난받았습니다.
그런 그에게 올바른 마음가짐이 남아있을까요? 올바른 마음은 몰라도 용기와 남 탓을 하는 심보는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속에 세계는 긴장 중입니다. 세계는 민주주의를 추구하며 평화를 추구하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계대전으로 번질 위험이 있기에 국가적으로는 군사적인 것을 제외한 모든 것을 지원하고 있죠. 삼 차 대전은 말 그대로 실체가 없는 외교 싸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의용군을 우크라이나에 보낸다는 것은 우리나라처럼 자꾸 문제가 많은 나라는 쉽게 결정할 수 없죠. 그나마 유럽연합과 미국에서 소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는 상황에 우리나라에서 의용군을 지원한다는 것은 전쟁에 참전하겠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렇기에 한국 정부는 의용군 지원자들의 지원을 거부하고 우크라이나 입국을 금지했습니다. 자국민의 안전을 최고로 중요시한 결정이었죠. 하지만 그런 한국을 비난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에게 범죄자로 처벌받을 수 있다고 협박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근은 불법적인 루트를 통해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하고 한국을 비난했습니다. 심지어
시간 낭비하면서 우리 여권 무효하는 것보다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나 고민해보세요.
라는 명대사까지 날렸는데요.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을 위해 외교부에서 허락하지 않은 일을 불법적으로 저질러 놓고 외교부의 지원을 바라는 행태에 사람들의 비난과 응원이 들끓었죠. 똥은 내가 쌀 테니 치우는 건 네가 하라는 격과 같습니다. 사실 용기 있는 행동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일전부터 포로 교환을 하며 외교적으로 마찰을 빚고 손해를 보는 일이 많았기에 사람들의 비난을 피할 수는 없었죠. 또 조용히 나가서 기사를 통해 알려도 될 것을 구태여 우리나라 외교부를 비난하며 직접 유튜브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해왔던 모습으로 봐서 나 대단하지? 용기 있지? 하며 칭찬을 바라는 영웅 심리로 보이기도 했는데요. 과연 그가 우크라이나에서 유튜브를 신경 쓰지 않고 전쟁에만 집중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여러분은 이근의 우크라이나 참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